취업을 준비하신다고요? 재취업이나 이직을 고민하고 있으신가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경상북도 일자리포털! 경상북도 일자리 포털에서는 나에게 딱 맞는 맞춤형 채용 정보와 일자리 정책들을 한눈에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취준생들을 위한 원스톱 고용 서비스 경상북도 일자리 포털의 취업 컨텐츠가 궁금하신가요? 에이아이 면접부터 메타버스로 둘러보는 가상기업관, 취업 역량 강좌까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열심히 준비해서 시험에 합격했지만 면접에서 떨어지는 당신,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바로 에이아이 면접! 응시자의 인성, 성향을 분석하고 검증해 여러분들의 맞춤형 상황 대처, 의사결정 등 면접을 도와드립니다. 심지어 심층 면접까지 에이아이가 가지고 있는 수많은 면접 성공에 대한 데이터를 통해 여러분들의 합격까지 보장해드립니다. 또 취업을 희망하는 여러분들, 경상북도에 어떤 기업이 있는지 궁금하시다고요? 나랑 딱 맞는 기업들인지 확인해 볼 방법이 없어서 어려우셨다고요? 그럴 땐 메타버스 가상기업관을 클릭! 경상북도 우수기업들을 한눈에 보기 좋게 싹 정리되어 있습니다. 회사 홈페이지와 인터뷰 영상, 그리고 브이알로 회사 주변 환경을 요리조리 둘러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취업에 준비하시느라 지갑 사정이 여유롭지 못한 취준생 여러분들, 취업의 필수인 자격증, 강좌 신청하시느라 가격이 만만치 않으셨다고요? 취업 역량 강화의 목적으로 취득해야 하는 자격증, 컴알, 물류관리사, 유통관리사, 전산회계부터 교양과 관련된 강좌까지 이 모든 걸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에이아이 면접, 메타버스 가상기업관, 취업 역량 강좌까지 취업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모여있는 경상북도 일자리포털, 지금 바로 이용하세요.